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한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바울뿐만 아니라 모든 교회 목사님들은 성도들 위해서 기도하죠. 근데 기도하는 이유가 뭐냐 이거예요. 그 이유가 이 아이러니하게 축복을 위해서 기도했는데 축복을 받기 전에는 하나님께 간절히 의지하고 부르짖고 하나님께 가까이 했는데 복을 받고 난 뒤에 이 세상 일이 바쁘고 즐기고 또 세상에 빠져서 주님과 점점 멀어진 것을 볼 때도 있습니다. 이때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 축복을 거둬가 주옵소서 이렇게 할 수도 없고, 또 축복을 위해서 기도한다고 한 것이 왜 그가 축복을 위해서 기도했는데 그렇게 되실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수시로 말씀드렸던 것처럼 무엇 주옵소서, 축복해 주옵소서 그러기 이전에 하나님 이렇게 축복하시면 쓰겠습니다. 이렇게 축복하면 헌신하겠습니다. 봉사하겠습니다. 먼저 지출할 수 있는, 쓸 수 있는, 또 축복하시면 이렇게 하겠다고는 고백이 먼저 되어야만 우리는 축복하시더라도 자기가 말했던 걸 지키는 것처럼 하나님께 축복해 주시면 이렇게 하겠습니다라고 해서 하나님이 축복하시더라도 엉뚱한 짓 하지 않는다 이거죠. 그래서 바울은 여기에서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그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한 이유를 반드시 밝히고 있습니다. 첫째는 어떤 이유에서 기도하고 있느냐 하면 부르심에 합당한 성도가 되기 위해서 기도했다. 이렇게 오늘 본문 11절에서 가르쳐주고 있죠. 11절 한번 볼까요? 이러므로 우리도 항상 너희를 위하여 기도함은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한마디로 정리해서 말한다면 부르심에 합당한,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성도가 되기 위해서 기도를 했다 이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그 물질의 복을 받고 자녀의 복을 받고 또 건강의 복을 받고 또 명성, 지명도, 유명세, 더 나아가서 세상에서 정말 부러워할 정도로 많은 복을 받았다 할지라도 합당한 성도가, 부르심에 합당한 성도가 되지 못하면 이건 축복이 될 수가 없다 이거죠. 사람들에게는 복 받았네, 복 받았네 이런 소리를 듣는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복이 아니다 이거죠. 왜? 우리는 이 세상에서 살면서 그 어떤 사람은 어려운 가운데서도 참신하게 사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풍성한 가운데서도 개차반같이 사는 사람이 있다 이거죠.
결국은 그 사람이 사는 목적이 뭔가 이걸 알지를 못하죠. 여러분, 구약 성경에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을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찬송을 받기 위하여 만들었다, 창조하셨다, 이렇게 너무나 잘 알죠. 이사야 43장 7절 21절에 가르쳐주고 있는데 신약에서 바울은 에베소 교회를 통해서 하신 말씀이 있어요. 너희는 새로 지음을 받은 자니, 지음을 받은 자니, 이게 거듭남을 가리키고 있어요. 우리가 영적으로 우리가 새로 거듭나서 새 창조가 됐다 이거죠. 그래서 지음받은 자니 이는 그 이유는 선한 일을 위해서 지었다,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선한 일을 위해서 지었다. 이 선한 일을 위한 것은 윤리와 도덕적으로 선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외에는 어떤 선한 자가 없죠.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신 뜻을 위해서 지었다 이거예요. 그래서 전도서에서도 솔로몬은 말하기를 그 많은 부와 영화를 누리고 정말 그는 전쟁도 한 번 없이 너무 부러워하는 가운데 삶을 살았지만은 정작 자신은 허무함에 빠졌다 이거죠. 인생 회고록을 쓰면서 전도에서 뭐라고 가르쳐 줍니까? 전도자가 가로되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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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전도서 1장 2절에 짧은 한 구절에 뭘로 도배를 했느냐? 헛되단 말로 도배를 했어요. 전도자가 가로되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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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몇 번 나와요? 5번. 한 구절에, 짧은 구절에 5번이나 나온다 이거죠. 여기에서 그 헛되다는 걸 쭉 이야기를 하는데 거기에 그 모든 것을 얻은 것도 또 건강한 것도 잘 사는 것도 자식이 잘 된 것 다 분복이다 이게 분복이지만은 거기에서 다 바람을 잡는 것과 같다 이렇게 말했어요. 바람을 잡는 것과 같다. 평안하다고 너희들 하나님 등지지 말아라. 평안할 때 있으면 또 불행할 때가 있다. 불행하다고 너희들 절망하지 말아라. 불행할 때 있으면 또 평안할 때가 있다 이거죠. 아프다고 절망하지 마라. 건강할 때가 있고 또 건강하다고 교만하 떨지 말아라. 또 아플 때가 있다. 그러면서 천하의 범사의 기한이 있다 하면서 그 모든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전도서는 이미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그 끝까지 읽어보지 아니하고는 절대 결론을 내리지 말아라, 이런 말이 있어요. 여러분 그런 것 같지 않습니까? 전도서를 읽어보시면 그래서 그 많은 내용이 이어지면서 그 전도서 12장 13절 14절이 결론이에요. 12장 13절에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니라.
14절은 뭡니까? 하나님의 선악간에 심판하시나니 이렇게 나오죠. 하나님은 선악간에 심판하신다. 로봇으로 만들지 않고 하나님은 자유의지를 주셔서 인격체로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아무리 가르쳐주고 아무리 이것이 이대로 살아야 된다 일러줬더라도 본인이 저는 아닌데요, 저는 싫어요. 하나님은 인간의 의지를 초월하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 왜 그를 가만 놔두냐, 하나님 못하실 것이 없는데 하면서 오해하는 경우가 있는데 하나님 우리를 로봇으로 만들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을 놔두는 거예요. 놔두다가 그 길에 결국은 하나님께서 어느 날 순간에 또 때가 됐다 했을 때는 심판하시게 되죠. 그래서 간헐적으로 시대적으로 심판하신 것을 우리가 보여줄 수 있잖아요. 아브라함 시대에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셨죠. 왜 심판하셨습니까? 바로 너희들이 죄를 짓고 회개할 때가 됐는데도 회개하지 않고 끝까지 나가면 너희 마음대로 되는가 보라 해서 불과 유황으로 심판하고, 인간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살아야 하는데 그 교만 떨다가 물심판으로 노아 심판이 이루어졌고, 이런 사건들을 우리는 수없이 볼 수가 있어요. 이게 인류의 역사고 하나님의 역사를 진행하고 계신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합당한 열매를 맺기 위해서, 합당한 일을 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거. 하나님 나를 만드신 목적이 뭔데, 나를 부르신 것이 무언데, 나에게 직분을 주신 것이 무엇인데, 이것을 알고 합당한 일을 해야 된다 이거죠. 그래서 그 사람이 먹기 위해서 사느냐, 살기 위해서 먹느냐, 배고플 때는 먹기 위해서 산단 말이 마음에 와닿습니다. 그런데 마음껏 먹다가 보면 나중에 공허하고 마음속에 참 내가 뭐 때문에 사나 이런 회의적인 생각이 들 때가 있을 때는 우리가 해야 할 일을 하지 않기 때문에 답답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냥 평안하고 또 어려움 당하지 않고 더 나아가서 어떤 정말 유람을 하고 이모저모 다 돌아다니면서 그러면 행복한 것 같겠죠? 예, 여러분, 일시적인 것은 행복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나 여기서 돌아서면서 공허하다 이거죠. 못 먹었을 때는 먹기만 하면 된 것 같았는데 이제는 살만하니까 먹을 수도 있고 즐길 수도 있는데 내가 뭐 때문에 사는가? 너무 일에 찌들어서 정말 힘들어서 그러다가 여행하면 가면 야, 이거야 너무 좋다. 그런데 그것도 돌아서면 공허하다 이거죠.
여러분, 하나님 우리를 만들었어요. 우리를 육체와 영혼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육체는 흙에서 나오는 식물을 먹고 살고 영혼은 하나님의 입에서 나왔기 때문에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먹고 사는 건지라 두 가지 양식이 충족되지 않으면 절대로 행복이 될 수가 없습니다. 두 가지 양식. 그래서 예수 믿지 않은 사람은 절대로 행복할 수가 없는 거예요. 진정한 행복이 될 수 없다 이거죠. 수없이 제가 말씀을 드리잖아요. 예수 믿지 않은 사람 나는 행복하다 하는데 나팔꽃 행복이라고. 나팔꽃 행복. 해 뜨기 전에는 활짝 피었다가 해만 내리쬐면 시들어버리고 그 아름다운 신선한 이 꽃이 그냥 꽃이 되지 않고 완전히 시들어서 보기에 참 그 안타까운 그런 꽃이 올해 웬만한 것들은 다 어느 정도 핍니까? 일주일 가는 것도 있습니다. 3, 4일은 다 가는데 여기 나팔꽃은 아침에 피었다가 그냥 햇빛에 져버린다 이거죠. 세상은 좋은 환경에 있어 행복하다고 하지만은 어려운 일을 당하면 내가 뭐 때문에 사는가, 내가 지옥에 산다 그러면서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나를 만드시고 나를 부르시고 나를 예수 안에서 살게 하신 그 은혜를 알지 못하고 내 마음대로 사니까 여기에 행복이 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있고 없고 그것은 2차적인 문제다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뭐냐? 합당한 일이 있다 이거죠. 선한 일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너 말씀은 네 영혼의 양식이다. 그래서 말씀을 떠난 사람은 절대로 행복할 수가 없다. 여러분 반드시 믿고 이를 위해서 바울은 알았기 때문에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해서 성도를 위해서 기도했는데 오늘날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만이 아니라 우리 예광교회 성도들도 이 말씀이 나를 향한 말씀이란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어떤 기도를 했다고 그랬어요? 부르심에 합당한 성도가 되기 위해서 기도했다. 두 번째, 선한 일을 하기 위해서는 많은 성도들이 예수를 제대로 믿어보는 사람은 선한 일을 하려고 하잖아요. 그런데 선한 일을 하기 위해서는 생각뿐이고 할 수가 없을 때가 있어요. 왜? 결단을 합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또 무너집니다. 해야겠다고 하는 그 마음이 결심이 사라져버리고 또 되돌아서면 또 후회하고 회개하고 이럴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걸 알기 때문에 성도들이 소망과 믿음의 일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하셔서 기필코 하나님의 선한 일을 하겠습니다 하는 것이 무색하게 되지 않게 해달라고 이 기도를 했다 이거죠. 우리 11절에 나오는데 11절 이 정리를 해주지 않으면 어려운 좀 내용이에요. 막 너무 문장이 길어가지고요. 한번 11절 다시 봅니다. 이러므로 우리도 항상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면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고, 합당한 일을 위해서 기도했다고 말했죠. 모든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이게 알다가도 모르고 아는 것 같은데도 그래서 여러분에게 정리를 해준 거예요. 선한 일을 위해서 그 소원하는 성도들의 믿음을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 주실 것을 기도했다 이거죠. 여러분, 웬만한 하나님 밑에서 사는 사람들은 선한 일을 위해서 해달라고, 맡겨진 사명을 위해서 감당하게 해달라고, 말씀대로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잖아요. 하는데 거기에서 마음이 약하고 또 환경에 부딪히고 또 어려운 난관에 부딪혀서 그 마음은 원한데 내가 때가 아직 안 됐나 보다 하고 그냥 쉽게 주저앉고 이럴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이건 왜 그러느냐? 마음에 없어서가 아니라 환경에 부딪히니까 이겨내지를 못한다 이거죠. 이겨내지 못해서 이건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하다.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하신 성령의 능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성령의 능력에 충만함을 주어서 하나님 그렇게 원하고 하나님의 선하신 일을 위해서 살려고 하는 그들에게 그 소원대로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 기도를 했다 이 말씀입니다. 이해되시면 아멘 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주 예수의 이름이 영광을 받기 위해서 기도했다라고 12절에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12절 같이 읽을까요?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정리해서 말한다면 한마디로 주 예수의 이름이 영광을 받기 위해서 기도했다. 우리는 모두 어떤 일이든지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우리의 삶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뜻이라는 사실을 믿기 바랍니다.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바울은 그렇게 말했잖아요. 무엇을 먹든지 무엇을 마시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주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이렇게 가르쳐 있잖아요. 아무리 좋은 일을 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아니한다면, 영광을 받을 수 없다고 한다면 이것은 우리가 통곡할 일이고 무지 때문에 그렇다는 걸 아시면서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인지 아닌지 분별하면서 해야 될 줄 압니다. 그래서 성경을 모르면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길도 모르는데 내비게이션도 없어요. 물어볼 사람도 없어요. 어디로 갈까요? 길이 많으니까 어디 가다 보면 나오겠지. 여러분, 고생만 합니다.
반드시 길을 알고 가야 고생하지 않듯이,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나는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그래서 성경을 알아야겠고 우리의 믿음의 대상 되신 예수님을 알아야겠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 때 주님이 원하신 그 길로만 따라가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 거예요. 잘 왔다. 어리고 힘들었는데 오니라고 수고했다. 또 내 아들아 잘 가고 있다. 내 아들아 너 씩씩하게 잘 가고 있구나. 그 장애물이 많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모든 걸 뚫어가고 풀어가고 열어가는 내가 너를 볼 때 너무 늠름하고 너를 볼 때 너무 대견스럽다. 여러분, 하나님 영광을 받으신 거예요. 믿으시길 바랍니다. 근데 어려운 일이 있다고 그래서 포기하고, 또 내 어떤 일이 바쁘다고 해서 포기해버리고, 한다고 했다가 안 하고, 말로는 잘하는데 행동은 취하지 않고, 그러면 하나님이 영광 받을 수가 없죠. 그래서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 하나님께 영광을 받으시기까지 해야 된다. 이걸 위해서 기도했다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결국 이것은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우리에게도 영광이 된다 이거죠. 우리 성경 볼까요? 거기에 12절 맨 끝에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너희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에게도 영광을 받게 하려 하십니다. 이거예요. 한마디로 말해서 부모님이 기뻐하고, 야, 내가 너 때문에 살겠다, 너 때문에 내가 행복하다 막 그러면 결국 자녀도 기뻐요, 안 기뻐요? 기쁘죠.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면 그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에게 축복하시고 우리를 인정해 주시고, 내가 너를 통해서 이렇게 기쁘다 기쁘다, 이것은 곧 우리에게도 영광이 된다 이거죠. 그러므로 여러분, 부모가 기뻐한 것은 결국 내게로 다 돌아옵니다. 따라서 부모가 기뻐하는 것이 곧 내게로 돌아옵니다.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 것이 결국 하나님의 영광이 다 우리에게 돌아와서 우리의 축복으로 나타나서 모든 것을 높여주시고 입지를 강화시켜 주시고 견고하게 해주시고 우리를 끝까지 하나님이 보증해 주신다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